다 삶의 터전, 따라서 터전 일하는 거, 이게 각양각색이지 뭐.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 뭐 또 자영업 하는 사람, 또 다 일타는 여러분이 뭐 하다 여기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여기 오셨냐 말이에요. 오늘 어? 주일날 올 같은 날 그냥 교회 오지 말고 그냥 집에서 그냥 푹 잠이나 한잠 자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 그죠? 복음이요, 복음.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육신이 쉬는 것이 쉼이 안 돼요. 여러분 다음 주에 교회 오지 말아봐. 오지 말고 그냥 집에서 푹 자봐요. 육신의 쉼이요, 이 쉼이 안 돼요. 우리는 예배가 쉬는 거예요. 예배를 드려봐요. 영혼이 깨끗해지지요. 상쾌해지지요. 그런 거 느껴요, 못 느껴요? 느끼지요? 예배 드리고 봐요. 영이 깨끗해지고 아주 상쾌해지잖아요. 그지요? 육신의 피로도 풀리고 쉼이 되는 거예요. 우린 예배가 쉼이 되는 거예요. 쉼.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들은 또 공부하지요. 뭐 등등등등등등 쭉 하지요. 저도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살았거든. 나도. 응? 지난 한 주일 지나면서 화요일 날 그 종북 좌파 대부했던 강철 서신 김영환 씨, 야, 내가 그 사람 만나가지고 전도하려고 말이에요. 전도하려고 지난주 점심 63빌딩 가가지고 존 들어오라고 해서 내가 꼬실라고, 예수 전하려고. 이야, 참 그 사람 대단한 사람이야. 내가 만나보니까 텔레비에서 보던 거 보다가 직접 만나보니까 사람이 더 진지해요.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80년대 우리나라의 좌파 운동의 대부란 말이야. 경상도 안동 출신인데 서울대 법대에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내가 물어보니까 자기는 어릴 때부터 철학책이 좋아가지고 중학교 때 책을 다 읽었대. 뭐 단테 신곡이라든지 임마누엘 칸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하이데거 뭐 이런 사람들의 철학적인 책을 중학교 때 다 읽었대. 그래서 이상하다. 그 누구가 그렇게 읽으라고 영향을 줬냐 그랬더니 영향받은 사람 없대. 집에서 뭐 부모님이 그런 책 읽으라고 할 리도 없고. 근데 어떻게 중학교 때부터 그런 철학적인 책이 입맛에 짝짝 들었을까? 뭔가 배경이 있을 텐데. 고향이 어디시오? 그러니까 안동이래. 안동 중에서 딱 찍어봐요. 전체 안동이 다 선생님 집은 아니잖아. 안동 중에 어느 동네니까 딱 내가 원인을 찾아서 본인도 모르는 거야. 왜 자기가 그런 사상적인 거에 대하여 이렇게 관심을 가진 거에 대해서 모르는 거야. 바로 그 안동에 가면 하회 부용대라고 해서 하회라고, 하회마을. 유성룡 알아? 유성룡? 역사도 공부 안 해가지고. 유성룡 몰라요? 유성룡 몰라요? 유성룡.
유성룡 그 사상가잖아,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때. 그 유성룡이 살았던 하회 마을 바로 그 붙은 반대편에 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가르쳐줬어. 왜 선생님이 어릴 때부터 철학책을 왜 좋아했는지를 내가 가르쳐줄게요. 그가 동네의 흐름과 그 주위의 배경을 무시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상을 유성룡 말이야, 유성룡. 응? 그래가지고 읽었는데 읽을 것이 없을 만큼 중고등학교 때 철학책을 다 읽었대. 읽어가지고 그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서울대학교 법대를 들어간, 서울대 법대를 아무나 들어가나요? 서울대 법대. 우리 교회 지금 역사상 서울대 법대 들어간 사람이 없어요. <laughs> 주님 재림할 때까지 불가능해요. 왜 불가능하냐? 서울대 법대가 없어졌어. 서울대 법대 학과가 폐지됐어요. 로스쿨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제는 가고 싶어도 못 가지 뭐. 응? 서울대 법대를 아무나 가냐고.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없어. 갔는데 선배들이 야야야, 너 철학책 그거 많이 읽고 좋은데 그보다 더 좋은 책이 있어. 그래가지고 뭘 가르쳐줬냐면 칼막스 공산주의, 칼막스, 레닌, 스탈린, 이 자본주의 혁명 일으키는 거, 이거 공산주의 혁명, 이 책을 준 거예요. 읽어보니까 그냥 입맛이 쫙 드는데, 왜 그러냐면 그때가 82 사람이 82학번이니까, 82학번이니까, 대학 다닐 때 82학번이니까 전두환이가 완전히 한국을 독재할 때 그때란 말이야. 그러니까 칼막스 이론 책을 거기에 젖어서 현재 대한민국의 전두환을 보니까 저거 때려 죽일 놈이에요, 저거 완전히. 예? 때려 죽일 놈이요. 그래가지고 이 세상을 업자 해가지고, 이야, 내가 물어봤어요. 간첩이 김영한 선생님한테 붙을 때 간첩이 북한에서 아침에 딱 일어났더니 아침에 딱 그 집 앞에서 공중전화에서 전화 한 통이 딱 와서, 김영한 선생님이십니까? 예. 그래서 나는 북한에서 수령님의 연락을 받고 왔습니다. 잠깐만 나오세요. 나가 보니까 공중전화 앞에 간첩이 딱 서 있는 거야. 근데 이 간첩을 보자마자 이게 진짜 북한에서 온 간첩인지 우리나라 국정원에서 자기를 잡으려고 일부러 국정원에서 간첩이라고 말을 해가지고 자기한테 이렇게 정보를 빼내서 날 체포하려고 했는지 구분이 안 돼가지고 뭐 북한에서 왔다고 해서 반갑지도 않게 해서 그냥 뭐 얼떨떨하게 있으니까 내가 북한에서 온 거에 대해서 안 믿어지십니까? 그래서 아, 글쎄 나는 북한 온 거 뭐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아, 당신이 하는 일을 보면 내가 북한에서 왔다고 하면 그냥 막 할렐루야를 해야 되는데 내가 안 믿어진다면, 그러면서 5자리로 숫자 5자리를 딱 가르쳐 주더래요. 숫자 5자리를. 이 암수표를 해독하는 오늘 밤 새벽 3시에 북한에서부터 날라오는 단파방송 여러분 알죠? 3, 5, 7, 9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제 조립하는 거예요. 그걸 조립하는데 그걸 공식을 가르쳐줘. 그 조립으로 북한 단파방송 오후 3시, 새벽 3시에 들으라고. 그러면 내가 오늘 공중전에서 만났던 얘기가 북한 방송에서 나오니까 내가 북한에 연락을 온 줄 알아고. 그래서 새벽에 들어보니까 딱 나오더래. 그 다음날 다시 전화해서 했더니 이제 진짜 이제 동지를 만난 거야. 이제 반가워가지고, 아, 진짜로 김일성 수령님이 나한테 사람을 보냈냐고. 그때부터 이제 간첩한테 교육을 받는데 서울대 법대생이 간첩한테 포섭이 된 거야. 근데 북한에서 이 김영한을 포섭한 이유가 포섭 당할 때 얼만큼 일을 했냐 그랬더니 이야, 무서운 거예요. 봐요. 요게 이제 김영한이란 말이에요. 요 김영한이란 말이에요. 요 사람이 대학생이에요. 대학생. 참, 요 한 사람이 말이야. 매일같이 가르치는 사람이 60명이래. 매일같이 공산주의 사상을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같이 학교 마치고 매일같이 가르치는 사람이 60명, 60명. 몇 명이요? 이야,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부끄러움을 느껴야 돼요. 한 이념과 사상을 위해서요, 매일같이 가르치는 사람이 60명. 이 60명이 다시 또 밑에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이 몇 명이냐? 3,000명이 3,000명. 간첩에 포섭될 때 자기가 일해놓은 이 진지가 이만크거든요. 3,000명이죠. 이 3,000명이 다시 또 밑에 사람을 가르쳐, 다단계로 가르치는 거예요. 공산주의 훈련을 다단계로 가르치는데 또 밑으로 가르쳐서 자기가 핸드폰으로 딱 한 사람한테만 전화를 딱 하면 밑으로 다다닥 내려가가지고 시청 앞에 나오라 그러면 공부하다도 다 나와야 되고, 그냥 수업하다가도 그냥 책 딱 뜨고 그냥 교수님이 너 어디 가냐? 나 바빠요. 그럼 간대. 그냥 공산주의 애들은 말도 안 들어. 교수 말도 안 들어. 바빠요. 그러면 나오는 시청 앞으로 딱 모이는 사람이 몇 명이냐? 3만 명이래. 3만 명. 3만 명은 결사대라는 결사대. 어디든지 그냥 부산으로 그러면 부산에 딱 3만 명. 서울역 그러면 서울역에 3만 명. 이 결사대 움직이는 것이.
요 3만 명이 또 밑에 사람을 제자 훈련해가지고 또 완전히 움직이는 사람이 30만 명, 30만 명, 30만. 그러니까 자기가 요때 30만까지 자기가 양육을 해서 30만, 한국 사회에서 30만의 사람을 남의 손을 지 손처럼 써먹어버려. 30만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여버려. 이야, 대단한 거예요, 이 사람이. 대학생 한 놈이 말이에요. 이념을 가지고. 요때 이제 간첩이 왔는데, 붙었는데, 북한의 간첩이 왜 왔냐니까, 우리나라가 해방되고 난 뒤에 북한에서 한국을 공산화 만들라고 수없는 간첩을 보내고 돈을 투자하고 돈을 수천억을 투자하고 해도 이게 안 되는데, 하나도 안 도와준 자생파가 스스로 스스로 <laughs> 이렇게 북한에서 보니까 기가 막힌 놈이 나타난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김일성이가 감동을 받고 이 학생을 북한으로 데려오라 그래가지고 간첩을 따라서 서해안에서 밤에 새벽에 반잠수정을 타고, 예? 그럼 우리나라 이거 해병 그 해안 경비대 지켜봤자 그 다 헛눈이에요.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한대요. 반잠수정을 타고 북한으로 딱 가서 김일성이를 만났어요. 김일성이를 만났는데 김일성이를 두 차례 면담을 하는데 한 시간에 한 번에 3시간씩 김일성이하고 딱 이야기를 해보니까 자기는 한국에서 주체사상에 대해서 도가 트고 달달 다 외우고 그래가지고 북한을 갔는데 김일성이가 주체사상을 모르더라는 거예요. 김일성이가 막상 만나서 딱 얘기를 해보니까, 그래서 김일성 너 나쁜 놈, 너는 주체사상을 너도 모르면서 국민들 백성들에게 주체사상을 다 외우라 그러고 다 공부시키라 그러고, 그거는 너가 정말 이 세상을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너의 진실한 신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김일성 너 이 개새끼 너는 네 혼자의 욕심을 이루기 위하여 이걸 네가 스스로 사람들에게 강요한다는 것을 김일성과 대화에서 알아냈다. 김일성 너는 진실치 못한 놈이야. 너도 공산주의가 진짜로 맞다고 생각하고 진짜 좋아서 한다면 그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남에게 강요하는 것이 괜찮은데, 김일성 지가 주체사상을 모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은 인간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간첩 다시 배를 타고 한국에 오자마자 국정원에 가서 자수를 했어. 전향 자수를 했어. 내 북한에 갔다 왔다. 나 김일성 만나고 왔다. 그러니까 막 국정원이 뒤집어진 거지 뭐. 그것도 감독을 못했으니까. 한국의 청년이 김일성을 만나고 오는 것들 우리나라 정보기관이 파악도 못했으니까. 그 국정원에서 나 전향했다고 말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나 혼자 공산주의는 틀렸다. 지금부터 난 김일성 만나봤기 때문에 틀렸다는 걸 알고 나 혼자 전향하는 것은 이 사람이 참 진실한 사람이요. 나 혼자 여기서 나가는 것은 인간으로서 옳지 않다. 왜? 나 때문에 30만 명의 젊은이가, 나 때문에 30만 명의 젊은이가 공산주의에 빠져 있는데 내 이 사람들을 다 데리고 이 사람들을 다시 공산주의는 아니다 하는 것을 내가 다시 가르쳐서 전부 거꾸로 다시 원점으로 내가 돌이켜 놓고 그때 내가 전향했다고 발표를 해야지 나 혼자 빠져나갈 수 없다, 인간으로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교육을 공산주의 처음부터 공산주의 틀렸어! 내가 지금까지 가르친 거 다 뭐야! 이러면 얘들이 반발해. 이미 많이 배워가지고. 그러니까 공산주의 교육은 살살 하면서 슬슬 넣는 거야. 그런데 공산주의도 허점이 있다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살살 말해가지고 자기가 데리고 간 이 사람들을 다 다시 거꾸로 전향을 시켰어요. 대단하지요? 근데 그때 살살 말할 때 눈치를 채고 탁 튀어서 나간 사람이 지금 국회에 들어간 경기 동부연합 이석기, 그 있잖아요. 애국가도 안 보는 걔들, 김재현, 요 사람들. 그 계열의 한 통로만 자기가 전향시키는 걸 실패했대. 눈치가 빨라가지고 태번 눈치채고 김영한 저거는 배신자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튀어나가서 말도 안 듣고 와서 그 전부 다 자기 제자였었는데, 그래서 그 사람들만 전향을 못 시켜서 한국이 지금 이렇게 시끄럽게 됐다. 그 이야기를 내가 가만히 내가 들으면서요, 이 사람이 너무너무 진지한 거야. 사는 삶이. 이야, 저 사람은 말이요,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는 사람이 자기가 아는 그 이념이 자기에게는 이것이 인생의 다 진리인 줄 알고 전체를 다 투자하고 사는데 너무 불쌍해서 내가 이 사람을 전도하려고 내가 비싼 밥 사주면서, 선생님, 목사로서 참 내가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한 번만 전향을 더 하십시오. 한 번만. 공산주의에 빠졌다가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서 지금은 북한 구원운동, 북한 개방운동에 목숨을 걸고 하는데, 중국의 북한 개방은 북한에서 탈북자들을 교육시켜가지고 북한 안으로 다시 집어넣어서 북한 안에서 북한 체제를 무너뜨리는 이 일을 국가도 못한 일을 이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 북한의 탈북자들을 한국으로 데려오는 게 아니고 북한의 탈북자들을 중국 안에서 교육을 해서 다시 북한으로 밀어넣어서 북한 안에 들어가서 활동하라 이거예요. 북한은 틀린 나라라고 이 일을 하는 거야. 이야, 대단한 사람이요.
우리 언제 한번, 우리 한번 헌금 한번 합시다. 아멘이 시원찮아요. 김밥이 옆구리 터진 같이 아멘하여. 헌금 한번 합시다. 김영한 씨 하는 이 일을 지원하기 위해서 헌금 한번 해요. 한 1억 가까이 헌금을 해가지고 요 김영한 씨한테 한번 넘겨줘야 돼. 왜냐하면 이 조국 대한민국이 살려면 참, 그래서 내가 너무 불쌍해서 지금은 북한 체제 무너뜨리고 요금 하는 것이 자기 인간으로서 태어나서 인간이 해야 될 가장 이게 진실한 일이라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그것만 하다 죽으면 지옥 가버리면 나중에 지옥 갔을 때, 이야, 난 또 그것도 안 줄 알았더니 와보니 그것도 아니구나 이래보니 안 되니까 그 사람만큼은 꼭 내가 전도하려고 이번 주에도 목요일 날 또 만나기로 했어. 내가 지금 한 50% 전도해놨어. 아멘. 그 사람이 진지하니까 나도 진지하게 하니까 진지한 사람끼리는 통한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지금 한 50% 지금 복음을 들었어. 이제 영접기도 곧 할 때 됐어요. 한 세 번만 만나면 우리 교회 등록시켜요. 매주일마다 앞자리 앉혀놓고 내가 이 말씀 공부시켜가지고 북한 그 운동은 극렬하게 해야 되지만 그걸 위해서는 영의 세계가 열려야 돼. 영의 세계 열린 상태에서 하면 더 하나님이 도와주시죠. 그죠? 야, 그래서 난 오늘 이 김영한 씨 한 사람을 전도하면 사도 바울 하나를 전도하니까 유럽이 복음화된 것처럼, 무디 하나를 전도해놓으니까 무디를 통하여 한 것처럼, 나 요 사람 한 사람만 전도 잘해서 이 사람은 보니까 자기의 생각을 밑에 사람한테 세뇌시킨 데는 천재야, 천재. <laughs> 밑에 사람한테 세뇌시키는 천재요. 그래서 나도 좀 배우려고. 어떻게 그렇게 세뇌? 나는 진짜를 가지고 하려고 해도 힘든데 그 가짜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고. 그래서 꼭 내가 전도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이번 주에도 이게 참 열심히 산단 말이야. 열심히 사는데 내가 열심히 사는 것은 다른 사람이 열심히 사는 거하고는 달라요. 여러분도 다 열심히 살지요. 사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사는 자기의 삶을 어디를 걸고 하냐면 렌즈 자체 이것만 쳐다보고 한다면, 이거 렌즈가 뭐냐? 지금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 앞에 딱 가려있는 게 뭐냐? 하는 자기의 일이요. 장사면 장사, 회사면 회사, 이게 렌즈에 여기 딱 가려가지고 이 렌즈가 투명해야 되는데, 렌즈를 통하여 새 예루살렘이 보여야 되는데 여러분의 렌즈는 때가 끼어가지고 이게 지금 자기가 하고 있는 일, 다섯 일 여기에 빠져가지고 여기에 가려져서 새 예루살렘이 안 보이는 거야. 지금 여러분의 렌즈는. 오늘 여러분 렌즈 닦아야 돼.
투명해야 돼. 투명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아브라함도 모세도 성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면서 자기가 하는 일이 있어서 양치는 일, 뭔 일, 뭔 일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양치는 그 일만 보는 게 아니야. 이걸 통하여 못 보는 새 예루살렘을 이걸 투시하여 밀고 나와서 통과하여 오늘 여러분과 저도 통과해야 돼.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일에만 빠져가지고 그걸 넘어서 있는 새 예루살렘이 안 보이면 우리는 삶을 실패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이요? 그럼 여기 봐요. 그림 펴놓은 거 보라고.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창세기잖아요. 심심하면 우리 한 번씩 보잖아. 이게 창세기 천지창조는 천지창조. 다시 천지창조. 천지창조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인생이 여기까지 지금 살았는 신약시대까지 사는데 수도 없는 인간들이 이 땅에 태어났다 죽고 태어났다 죽고 태어났다 죽고 오늘도 또 태어나요. 사람들이 태어났다. 오늘도 또 죽어요. 이 지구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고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도 지구상에 새 생명으로 이 지구에 들어오는 생명이 있고 이 지구를 은퇴하고 오늘 장례식 하는 사람 수도 없어. 수십만 명이 죽어요. 오늘도 지구촌에서 다 죽는다. 들어오고 빠져나가고 들어오고 빠져나간다. 한 세상을 사는데 이 세상에 한 세상을 사는 동안에 말이야, 하나님의 은혜로 이 렌즈를 통하여 저 멀리 비는 시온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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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란 말이야. 여기 여기 여기. 응? 왜 안 켜지나? 바울 여기 여기. 따라서 합니다. 새 예루살렘. 이것을 못 보고 한 세상을 살다가 죽어서 그냥 그 땅속에 묻혀서 영혼은 지옥불에 들어가고, 그냥 여기 사는 동안에 아브라함이 여기 시대 사람이거든. 아브라함 여기 써있죠. 아브라함. 요 아브라함은 여기 사람인데 벌써 어디를 보냐? 아브라함도 할 일이 바빠. 자식도 키워야 되고 이삭도 키워야 되고 뭐 아브라함도 모리아산에 제사도 되고 하는 일이 바빠. 바쁘지만 아브라함은 자기가 하는 그 일을 통하여 현재를 통하여 어디를 보느냐? 저 멀리 비는 시온성 여기를 아브라함은 봤다는 거예요. 모세도 여기를 보고. 그럼 우리도 오늘 예배 드리면서 지금 현재 자기가 하는 일 그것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왜 일을 해요? 여러분이 왜 직장 가요? 왜 살아요? 왜 살림해? 왜 공부해? 그것이 마지막 보는 목적지로 보이면 안 되는 거야. 그걸 통하여 투시하여 뚫고 멀리 뵈는 시온성 여기를 봐야 되는 거야. 여기를 봐야 되는 거야. 아멘. 믿습니까?